존버방을 4개나 성공시켰습니다. 자, 많은 리플 전문가들이 흑반 대장을 인정해주면서 함께 모여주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진정성을 인정받았는지 정말 괜찮은 형들이 좋은 정보와 흑반 곁에서 함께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.
형님들 가자!
다시 한번 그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 말씀드리고요. 리플을 더욱더 파고드시는 분, 리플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계신 분, 언제든지 흑반 대장께 후구방에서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리맨 형들 홀딩 가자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다들 리플 얼마까지 보느냐 물어봤는데 형들 100만원 이상 간다 꽤 많습니다. 형들 100만원 이상 간다 보고 있고 5천원까지는 간다, 1만원 간다, 10만원 간다.
1,000만 원 가자!
자, 없습니다 형들. 100만 이상 간다 해서도 한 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리플 형들 끝까지 한번 가보자고요. 누가 누가 이기나 끝까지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후구들의 정보, 투구들의 반란! 흑형들 만세!